네, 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문병란의 꽃씨라는 현대시를 공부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제 시집에 수록된 작품이에요. 자, 핵심 정리해 보시면은 이제 성격이 관조적입니다. 관조라는 건 뭐죠? 예, 깊이 있게 생각을 하면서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정리하는, 예, 그러한 성격의 글이고요. 성찰적입니다. 자기를 반성하고 관찰하는 그러한 성격의 글이고요. 주제는 꽃씨를 통해서, 예, 제목이죠. 내적 성숙을 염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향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적 성숙이라는 말의 의미가 가장 중요한 그러한 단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서술상 특징에 가시면은 가을을 맞았어요. 그래서 꽃씨를 받아든 화자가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떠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면적인 성숙을 다짐하는 의지를 나타낸다. 자, 이거 기억하시면 좋겠고, 또 여름이 화려하게 빛나는 찬란한 계절이라면 가을은 외롭고 쓸쓸하면서도 또 뭔가 여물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지난날을 돌아보는 성찰의 계절이죠. 그렇죠? 예. 또 가을의 이미지가 어때요? 꽃씨를 통해 잘 드러나죠. 그래서 여름에 이어진 가을이라는 계절이 인간 성숙의 흐름과 겹쳐지는 모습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거죠. 꽃씨는 또 가을이라는 계절의 묘사와 화자의 고백을 통해서 인간 내면이 여물어가는 성숙함을 드러내는 그러한 소재입니다. 또 추상적인 대상을 감각적으로 형상화해서 표현 효과를 높입니다. 뭐 시에 많이 드러난 표현이니까 확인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비의 껍질이라든가 고이 여물어가는 빛나는 외로움 같은 것들이 그렇게 형상화한 부분들입니다. 또 여름과 가을의 속성을 대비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성찰의 계기로 삼고 있는 겁니다. 또 명사 시행의 종결을 통해서 명사로 끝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상을 그 부분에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또 결실의 계절 가을에 어때요? 이 꽃씨를 받아들어서 보고 있죠. 그러면서 내적 성숙의 염원, 지향, 주제하고 일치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또 계절적 분위기와 자연물을 중심으로 해서 화자의 내면 의식을 잘 표현한 시입니다. 자, 한번 내용 보실까요? 첫 번째 연입니다. 이제 꽃의 존재를 인식합니다. 화자가요. 자, 가을날, 가을이 됐죠. 예, 빈손에 받아든 작은 꽃씨 하나, 그죠? 작지만 꽃씨 하나를 손에 받아든 겁니다. 근데 명사로 끝나는 장면이 이런 장면들이에요. 시행일 종교라면서 시적 여운을 주는 겁니다. 찬란했던 그 여름의 아름다움이 이제 사라지고 나서 이제 자연물을 보고 느낀 감탄을 하는 장면입니다. 영탄법이 쓰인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가을의 속성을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각적인 대비 효과가 뛰어나고요. 또 꽃씨, 꽃씨라는 건 이제 생명의 계절 여름을 지나 결실의 계절 가을에 이룬 성숙의 결과물이 바로 꽃이잖아요. 그렇죠? 예.
자, 그 숱한, 그 풍성하고 많은, 맞죠? 잎이며 꽃이며, 자, 그러니까 꽃과 잎은 뭡니까? 빛나는 여름을 의미하는 겁니다. 찬란한 여름을 상징하는 그러한 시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찬란한 빛깔이 사라지고 나서, 그죠? 오직 뭐가 남았어? 이 한 알의 작은 꽃씨가 남았잖아요. 그 속에 모여든 것이 뭐다? 가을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가을의 의미는 역시 명사로 시행을 종결하면서 시적, 어때요? 시적의 의미를 집중시키죠. 그러면서 시적인 영혼을 주고요. 꽃 속에 모였다, 꽃씨 속에 모여들었다는 것은 응집된, 결집됐다는 얘기고요. 이 작다는 의미는 알차다, 옹골, 옹골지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빈손에 받아든 이 꽃씨 속에서 뭐예요? 내밀하게, 이제 은밀하게 담긴 가을을 바라보게 된 겁니다. 화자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라는 시가 이제 떠오르는데요. 이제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뭐 하면서 봄에 소쩍새가 그렇게 울었나 보다, 천둥의 울음 뭐 이런 단어 나오잖아요. 그리고 무소리 겹고 태어난 것과 유사한 그러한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제라든가 시적 의미가 유사하기 때문에 같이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훨씬 좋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연으로 이제 가보겠는데요. 이 꽃씨의 의의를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꽃씨의 의입니다. 의. 그래서 빛나는, 그러니까 빛난다는 것은 잎과 꽃들이 찬란하다는 얘기잖아요. 이 여름이 바로 그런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 여름의 오후, 핏빛 꽃들의 몸부림이요. 이 말은 이제 꽃들이 굉장히 선명하고 화려한 빛깔을 띠면서 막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독자에게 어떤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읽혀지는 겁니다. 뜨거운 노을의 입김이 여물고 하나의 무게로 만져지는 것일까. 자, 이런 장면에서도 어때요? 생명체를 탄생케 하는 존재가 바로 이제 예, 꽃이잖아요. 하나의 무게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생명체를 탄생케, 탄생하게 하게 만드는 존재다라는 의의를 갖게 된 거죠. 꽃씨가요. 그래서 이 추상적인 개념을 무게라는 구체적 이미지로 형상화한 겁니다. 그래서 아주 음, 멋진 표현이고요. 반드시 알아야 될 표현 방식이죠. 그래서 촉각적인 심상으로 선명하게 표현된 그런 음, 표현 방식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네요. 자, 네 번째는 이제 시적 화자 자신이 이제 고독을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화자는 가을의 뜰이 넓어가는 이 외적인 상황을 외로움이 여물어 간다라는 마음으로 내면화해서 깨닫습니다. 그래서 비의 껍질을 모아 불태워 버리면, 그죠? 갑자기 뜰이 넓어진대요. 그리고 가을날이죠. 그리고 내 마음 어느 깊이에서도, 그죠? 이제 가을과 자기의 마음을 서로 이렇게 오버랩 시키면서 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깊이에서도 곱게 여물어가는, 성숙해가는 이 빛나는 외로움. 자, 빛나는 외로움이라는 것은 역설적인 표현이고요.
현재 마주하고 있는 대상이 가을의 꽃이잖아요. 그 꽃씨에 대한 정서가 이 외로움이라는 겁니다. 빛나지만 외로움을 갖고 있는 거죠. 동시에 이 두 가지의 논리적인 모순 형용을 통해서 역설적인 표현을 지금 제시한 거고요. 이 찬란한 아름다움이 사라진 가을날 화자는 외로움을 느꼈지만 그래도 그 감정마저 소중히 여기는 이 진중한 마음, 바로 이러한 소중한 마음 때문에 빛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설적인 표현이에요. 자, 마지막 이제 오연에 가보실까요? 이제 완전한 성숙을 지향하는 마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죠, 가을이죠. 하나의 꽃씨를 골라내서 가려내서 긴, 아주 그냥 그죠? 시적 자유죠. 긴, 길게 느껴지죠. 기다림의 창변, 창가에서 화려한 어젯날의 대화, 이제 과거의 삶이죠. 과거의 삶을 묻는다. 이 묻는다라는 것은 이제 가을의 꽃씨 속에서 거쳐온 이 화려했던 과거의 삶을 어때요? 다시 한번 되새기고 예, 되돌아보는 그러한 장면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대상을 바로 관조적으로 바라보는 장면이 이제 이 장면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꽃씨의 내적 성숙에서 자신의 성숙을 염원하는 거죠. 바로 이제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이것이 네, 자신의 성숙을 염원한다. 그리고 자신을 성찰하는 화자의 모습이 제시됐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네요. 역시 마지막 연이 상당히 중요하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예, 열심히 공부 잘 하셨고요. 예, 계속해서 공부 열심히 하셔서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 주신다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